네, 좀 시간이 초조해가지고 빠르게 하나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김현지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내용은 얘기해줬습니다. 그러나 저는 이 흐름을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바로 어제 농림축산부 차관이 면직을 당했습니다. 그런데 왜 면직을 당했느냐 물어보니까 기밀사항이라 말을 해줄 수 없다라고 하고 잘라버렸습니다. 그런데 이 농림부 차관이 어떤 자리였냐? 이재명 정권이 들어와서 본인들이 앉혀놓은 자리였습니다. 그런데 그런 자리를 면직시키고 이유조차 말하지 않습니다. 한마디로 눈에 거슬렸거나 무언가 감출 것이 있을 때 그냥 이렇게 잘라버린다는 거죠. 김남국도 마찬가지입니다. 논란이 처음 터졌습니다. 처음 대응 뭐라고 했습니까? 부인했습니다. 자기 그런 적 없다. 자기 열심히 국가를 위해서 일만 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뭐 어떤 상황이 벌어집니까? 이 박지원 같은 작자들이 들러붙어서 민주당에서 오빠 동생 하는 건 우리의 문화다라고 하면서 옹호를 합니다. 옹호를 했는데도 안 되자 어떤 결과를 냅니까? 김남국을 잘라버립니다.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되면 부다, 부정했다가 잘라버리는 것, 이것이 민주당의 규칙입니다. 그런데 이 규칙에서 벗어나 있는 유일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. 바로 누굽니까? 바로 이 김현지라는 겁니다. 도대체 김현지가 누구기에, 그 여자가 갖고 있는 권력이 어떻기에 민주당의 이 절대적인 규칙을 무시하고 있냐는 말입니다. 김현지의 논란 얼마나 많습니까? 유동규, 김부선 씨 이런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이재명이랑 혼외자가 있다느니, 이재명이 그 김현지 집에 도피를 했다느니, 또 김현지가 핸드폰을 바꾼 이력들을 살펴보니까 이재명이 큰 문제가 터졌을 때마다 핸드폰을 바꿨다고 합니다. 캥기는 게 있으니까 핸드폰을 바꾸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재명 탄핵의 핵심은 바로 이 김현지 아닙니까? 그렇기에 김현지부터 우리가 수사해야 되는 겁니다. 김현지를 수사하라! 김현지를 수사하라! 김현지를 수사하라! 이재명을 탄핵하자! 이재명을 탄핵하자! 감사합니다.
자, 저희가 이제는 딴 거 없습니다. 이를 악물고 이판사판 아니에요? 우리가 더 잃을 게 있어요. 우리 이제는 튕겨서 쭉쭉쭉 올라가는 길밖에는 남지 않았죠? 이제 이를 악물고 이기자!